안녕하세요. 정요한 목사입니다. 5월 2일 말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민수기 21장 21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거기에서 이스라엘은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요청하였다. 우리가 임금님의 땅을 지나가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밭이나 포도원에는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샘물도 마시지 않겠습니다. 임금님의 영토 경계를 다 지나갈 때까지 우리는 왕의 길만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나 시혼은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를 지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이스라엘을 맞아 싸우려고 군대를 모두 이끌고 광야로 나왔다. 그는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맞아 싸웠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도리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르논에서부터 얍복에 이르기까지 그 땅을 차지하였다. 이스라엘이 거의 암몬 자손에게까지 이르렀으나 암몬 자손의 국경은 수비가 막강하였다. 이스라엘은 아모리 사람의 성읍을 모두 점령하고 헤스본과 그 주변 모든 마을을 포함한 아모리의 모든 성읍에 자리를 잡았다. 헤스본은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의 도성이었다. 시혼은 모압의 이전 왕과 싸워 아르논에 이르기까지 그가 가지고 있던 땅을 모두 빼앗았던 왕이다. 그래서 시인들은 이렇게 읊었다. 헤스본으로 오너라. 시혼의 도성을 재건하여라. 그것을 굳게 세워라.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고 시혼의 마을에서 불꽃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고 아르논 높은 산당들을 살랐다. 모압아, 너에게 화가 미쳤다. 그모스 신을 믿는 백성아, 너는 망하였다. 아모리 왕 시혼에게 꼼짝없이 아들들이 쫓겨가고 딸들이 끌려갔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넘어뜨렸다. 헤스본에서 디본에 이르기까지, 메드바에서 가까운 노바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그들을 쳐부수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아모리 사람의 땅에 자리를 잡았다. 모세는 야스엘로 사람을 보내어 탐지하게 한 다음 그 주변 촌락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을 내쫓았다. 그 다음에 그들은 방향을 바꾸어서 바산 길로 올라갔다. 그러자 바산왕 옥이 자기의 군대를 모두 거느리고 그들을 맞아 싸우려고 에드레이로 나왔다. 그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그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와 그의 땅을 너의 손에 넘겼으니 전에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왕 시혼을 무찌른 것처럼 그를 무찔러라. 그리하여 그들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온 군대를 생존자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때려 눕혔다. 그리고 그들은 그 땅을 차지하였다. 아멘. 민수기 21장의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요단 동편을 점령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요단 동편과 또 이제 그들이 정착해서 살게 될 서편입니다.
가나안 땅을 그들이 들어가기 위해서 광야의 시간들을 보내었고 그 광야의 시간 속에서 많은 실수도 하고 또한 반역도 하고 또한 원망과 불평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생명을 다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서 왜 하나님은 이들을 다 데려가지 않을까? 왜 그들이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광야에서 죽도록 내버려 두실까? 아니 또는 그들을 그렇게 죽이시는 걸까? 이러한 의문들을 갖게 됩니다. 그러한 의문을 갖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참 비슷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보다 더 많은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가 어리석고 연약한 것은 사실 조금 덮어두고 싶고 그것은 감추고 싶고 그저 절대자이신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풍성한 은혜를 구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의 탐욕과 이 세상의 정욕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것들을 가진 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어떠한 방향으로, 어떠한 곳으로 인도하실지에 대한 분명한 각오와 결단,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나아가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요단 동편을 점령하게 하시는 이야기인데 너무나도 쉽게 요단 동편에 아모리와 또한 바산을 점령하게 하십니다. 광야의 시간이 무색할 만큼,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두려워했던 것이 무색할 만큼 오늘 21절에서 35절까지는 요단 동편의 그 넓은 땅을 점령하는 과정을 쉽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들을 볼 때면 아니 이렇게 쉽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데 왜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지나게 하실까라는 생각이 들죠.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이끄시는 바에 한마음이 되어질 때 그 안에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지 못하게 붙드는 그러한 부정적인 우리 안에 태도와 마음이 없다면 이토록 쉽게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토록 쉽지 않은 삶을 살게 되는 것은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를 여전히 다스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 또한 이 세상의 죄로 인해서 깨어진 것이 우리를 그토록 붙잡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는 나오지 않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신 이야기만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면 아무 원망과 불평도 또는 두려움도 없었을까요? 사실 우리는 우리의 상황 속에서 나도 모르게 원망과 불평이 나오기도 하고 염려와 근심이, 두려움이 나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람으로서, 감정을 가진 존재로서 이렇게 우리가 되어지는 것을. 그러나 우리가 어쩔 수 없어요 라는 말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로 가게 하시는 그 땅, 우리로 살게 하시는 이 삶, 이 삶을 우리는 소망하고 이제 어쩔 수 없어가 아니라 내 감정과 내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이 삶이 사라지는 그 삶을 기도하고 바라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에, 그들의 요청에 반대하고 이제 그들을 죽이기 위해서, 그들과의 전쟁에서 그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섭니다. 그토록 두려워했던 가나안의 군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섰지만 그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승리하게 하심에 그냥 제물이 될 뿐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라고 기대해야 할 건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로 승리하게 하실 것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우리의 연약함이나 어리석음이 아닌 하나님의 위대하시고 하나님의 강하심을 믿고 오늘 어쩔 수 없음이 아닌 하나님의 능히 감당케 하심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와 그의 땅을 너의 손에 넘겼다. 전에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왕 시혼을 무찌른 것처럼 그를 무찔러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상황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넘기신 것을 믿고 하나님이 무찌르게 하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로 살아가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연약하고 어리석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강하시며 능히 못하실 일이 없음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우리가 담대하게 오늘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덮으시고 주의 강함으로 오늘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행복한 선한목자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싸워야 할 영적인 전쟁에서 영적인 적들에 맞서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심을 믿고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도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